네, 안녕하세요. 달세뇨필름입니다. 오늘 사회 새로운 파트 이제 넘어가는데 어, 큰 일 단원 우리나라 정치 발전에서 일상생활과 민주주의 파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를 들으면 알겠지만 지금은 새벽 한 네 시 반 정도 됐어요. 어, 목소리가 잠겨 있어서 좀 이해해 주시길 바랄게요. 음, 오늘은 구 차시하고 십 차시를 진행을 합니다. 구에서 십 차시를 진행을 하고요. 아마 목소리는 조금 수업하다 보면 좀 나아지겠죠. 일어나서 하는 첫 마디라서요. 교과서는 어, 삼십사 쪽부터 음, 뭐 이렇게 많아. 삼십구 쪽까지야. 와, 길다. 그러니까 두 차시구나. 삼십사 쪽부터 삼십구 쪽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활 속 사례에서 민주주의의 의미와 중요성을 알아봅시다. 민주주의는 우리가 이제 획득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희생이 따랐던 그죠. 그 제도를 말하는 거죠. 음, 민주주의는 쉽게 말하면 국민이 주인인 제도예요. 그쵸? 그러면 민주주의의 반대말이 뭘까? 민주주의의 반대말은 독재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는 민주주의일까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검색창에서 한번 헌법을 검색해 볼게요. 헌법. 자, 헌법을 검색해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음, 제일 조에 보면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라고 나오고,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아, 우리나라는 철저하게 민주국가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자, 일단은 여기 좀 볼게요. 소영인의 가족은 반려동물을 기르는 문제로 가족회의를 열었어요. 지금 음, 아이, 엄마, 아빠, 뭐 딸, 뭐 이런 이런 것 같죠? 아들, 딸, 뭐. 남자아이가 뭐라고 말하냐면 귀여운 강아지를 기르고 싶어요. 강아지랑 산책도 하고 하면 재미 좋을 것 같아요. 아파트에서 강아지를 기르면 이웃에게 피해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엄마는 반대야. 펜이 너무 두껍다. 좀 예쁜 색? 역시 핑크지. 강아지 밥도 줘야 하고 목욕도 시켜야 하는데 그건 어떻게 할 거니? 이웃에게 피해가 가지 않게 배설물을 잘 처리하고 밥 주기와 목욕시키기는 순번을 정해서 될 것 같아요. 정해서 하면 물론 잘하면 될 수 있겠지만 말이죠. 생각이나 의견이 서로 달라서 갈등을 겪었던 사례가 뭐가 있을까? 예를 들어서 뭐 뭐 주말에 나들이를 가. 집에서 주말에 나들이를 가는데 뭐 아, 아이들은 놀이공원에 가고 싶은데 뭐 엄마 아빠는 등산을 가고 싶다고 하더나 하거나 막 이런 얘기가 있을, 있을 수 있겠고, 되게 단순한 것도 있는데, 그치? 예를 들어서 뭐 체육 시간에 선생님이 체육 시간에 선생님이 뭐 선생님 이런 거는 좀 하- 학생들한테 많이 얘기하라고 하는데 자유롭게 체육을 할 수 있는 시간을 한 이십, 삼십 분 정도 준다 하면 너희들은 무엇을 할래? 라고 하면은 뭐 학생들마다 하고 싶은 게 좀 다르잖아. 그럼 그런 것에 대해서도 좀 음, 의견이 다르니까 얘기를 좀 할 수 있겠죠. 음, 한번 볼게요. 소영이네 가정처럼 반려동물을 기르다 보 기르는 문제로 가족들 간의 갈등, 이게 갈등이란 말이 조금 나쁜 말이 아니고요. 그냥 엉켜 있는 걸 푼다, 엉켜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뭐 싸운다라기보다는 사람들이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근데 음, 이렇게 써. 이러한 문제를 원만하게 해결해 나가는 과정을 과정이 바로 뭐다? 정치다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정치가 뭐예요? 정치라고 하는 건 티비에서 나오는 그런 뭐 대통령, 국회의원 이런 게 정치가 아닌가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정치는 우리 두 가지 의미로 한번 해석을 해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넓은 의미에서의 정치가 있어요. 아니다. 좁은 의미에서, 선생님 잘못 말했어요. 자, 좁은 의미에서의 정치가 있습니다. 좁은 의미에서의 정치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뭐, 뭐 국회의원들이 어? 법을 만들고 법을 만들고 뭐 국가가 중요한 일을 맡아서 처리하고 뭐 대통령이 되기 위해 정당에 들어가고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게 좁은 의미의 정치라고 한다면 넓은 의미의 정치는 넓은 의미의 정치는 그 사회 문제나 그런 간단한 문제, 그러니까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하는 행동 모두를 다 정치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문제를 원만하게 해결하기 위한 과정이 정치다. 그럼 정치는 그런 국회의원들이나 대통령만 하는 것일까? 아니란 얘기죠. 정치는 뭐 가정에서 발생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학교에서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치란 게 그렇게 뭐 생각했던 것보다 거창한 것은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고요. 학교에서 우리가 함께 지켜야 할 규칙은 무엇인가? 뭐 복도에서 뛰지 말자, 뭐 뭐라던가 요즘에 뭐 마스크를 잘 쓰자, 뭐 이런 것들이 다 정치를 하는 거죠. 지역에서 도서관을 어디에 지어야 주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까 등과 같은 문제들을 해결하기, 해결해가는 일이 생활 속의 정치의 한 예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집안일을 어떻게 나누면 좋을까? 제가 신발장을 정리할게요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선생님이 실과 시간에 요즘에 가정 파트가 나오는데 여러분들 가정일 열심히 하나요? 대부분 다 열심히 안 하던데 우리 반 친구들도 마찬가지지. 하나씩 신발장 정리라도 좀 하면 좋겠다. <laughs> 청소 당번을 어떻게 정할까요? 교실에서예요. 뭐 모든 별로 일주일씩 돌아가면서 한다. 뭐 이런 것들. 생각난 김에 우리 반도 청소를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한번 해봐야 되겠다. 어, 우리 학교를 위해 열심히 할 친구를 투표로 정해주세요. 우리 어제, 어제 선생님이 이거 촬영하기 전날 우리 반도 반장, 부반장 선거가 있었는데 주민회의네요. 지역에서 우리 지역 쓰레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뭐 옆에 옆 지역에 던져 넣읍시다. 뭐 이런 의견도 나올 수 있지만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뭐 이런 것들을 다 모두가 정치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정치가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어마어마한 게 아니라는 거죠. 생활 속에 이루어지는 정치의 모습을 찾아봅시다. 가정에서. 뭐 선생님이 아까 말했던 그런 건 뭐가 있어요? 뭐, 음, 나들이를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 것인가? 뭐 이런 것도 다, 그죠? 여행 장소를 결정하는 일 같은 것도 이제 다 정치가 해당, 정치라고 해당되는 것이죠. 왜냐면 갈등을 해결하는 거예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니까. 학급에서, 우리 교실에서 할 수 있는 일은 뭐가 있을까? 뭐 우리 반 규칙을 정하는 일, 그죠? 정하는 일, 또 아니면 뭐 우리 반 대표를 정하는 일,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우리가 음, 정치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학교에서는 어떤 거를 할 수 있을까? 예를 들어서 뭐 대표 친구들 같은 경우에 뭐 전교 어린이회에 참여한다. 그쵸? 뭐 이런 것도 있고, 아까 위에서처럼 뭐 전교 어린이 회의를 전교, 아이 참, 아 이걸 줄여야겠다. 전교 어린이 회장을 선출하는 일 같은 것도 다 여러분들이 이제 정치라고 얘기할 수 있고, 지역에서 갈등을 해결하는 일 같은 게 예시가 뭐가 있을까? 선생님은 검색을 한번 해볼까요? 뭐, 음, 지역 갈등 해결. 이렇게 한번 써봅시다. 어, 자, 봐봐. 이거 어, 꽤 오래된 건데 어떤 뉴스냐면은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 이전 사업이 천신만고 끝에 본궤도에 오르게 됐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러면 선생님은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은 뭐 이런 뭐 어느 지역에 새 공항을 만들 것인가, 이런 것도 당연히 다 지역 갈등을 해결하는 정치에 해당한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또 다른 거 뭐가 있을까요? 음, 지역 갈등이라고만 쳐볼까? 지역 문제, 지역 문제라고만 쳐볼게요. 지역 문제. 음, 이렇게 말하면 좀 어- 어려운 것 같은데. 지역 문제 해결. 여기는 뭐가 있냐면, 음, 나온 지 얼마 안 된 뉴스인 것 같아요. 어, 지난 팔월 대전시가 전국 최초로 지방화폐 앱을 구축한 온라인 기부 플랫폼인 온정나눔 서비스가 공동체 기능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확대된다라고 했는데, 그러면 뭐 지역을 살리는, 음, 글씨가 이상하지만 지역을 살리는 지방 화폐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요즘에 지역문화상품권 같은 거 많이 있잖아요. 근데 예전엔 지역문화상품권이 없었겠지. 근데 이게 왜 생기게 됐냐면, 우리 아까 얘기했지만 천구백구십일 년에 지방자치제가 실시됐잖아요. 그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죠. 지방자치제의 영향을 많이 받은 거예요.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는 왕이나 신분이 높은 사람들만 국가 일을 의논하고 결정할 수 있었어요. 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도 그랬죠. 뭐 박정희나 전두환 시절에 독재 정치했을 때도 최고 높은 사람 소수만 이제 그 이런 것들을 다 결정했죠. 하지만 오늘날에는 모든 사람이 신분이나 재산, 성별들과 관계없이 사회 공동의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중요한 거 나오네요. 이처럼 모든 국민이 국가의 주인으로서 권리를 갖고 그 권리를 자유롭고 평등하게 행사하는 정치제도를 뭐라고 한다? 민주주의라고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 같아요. 어, 한번 이거 생각해 볼까요? 왕이 혼자 한다. 왕이 혼자 한다. 그러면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장점. 장점은 당연히 신속하게 결정할 수 있겠지. 왜냐면 왕이 이거 해. 그럼 이거 하는 거니까. 그리고 근데 단점이 많겠지. 단점은 뭐 시키는 대로 해야지, 그치?
좀 속된 말로 까라면 까야 되는 거야. 시키는 대로 해야 되지. 그리고 왕이 혼자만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 전체의 사정을 다 속속들이 알 수가 없어. 그치? 그, 그러면, 그럼 또 이번에는 왕만 아니고 그러니까 소수의 몇 명만 한다라고 하면 장점이라고 하면은, 장점이라고 하면은 뭐 왕보단 나, 낫, 낫겠지. 왜냐면 여러 명이 결정을 하니까 뭐 여러 의견을 결, 듣고 할 수 있다. 이런 단점이 있지만 어, 단점은 당연히 백성에게 좋지 않은, 그러니까 어쨌든 다음에 또 이것도 시키는 대로 해야 되는 거는 똑같은 단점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말했던 이제 여러 사람, 대, 대부분의 국민들이 참여하는 이제 문제 해결의 장점은 뭐가 있냐면, 당연히 장점은 뭐 음, 모두의 의견을 반영할 수 있겠지. 모두의 마블이 아니고 모두의 의견을 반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단점도 있어요. 단점은 뭐냐면 의견을 모으기가 너무 힘들어. 너네들, 아니, 죄- <laughs> 죄송해요. 너네들. <laughs> 예를 들어서 교실에서 학생들 모두에게 그런, 어, 우리 학교의 규칙을 정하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학교의 규칙을 정하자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거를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선출하는 반장, 부반장들이 회의에 가서 결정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뭐 아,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지만 만약에 전체 학생이 다 모여서 이걸 정한다고 생각해보자. 얼마나 정신이 없겠어요. 그렇죠? 의견을 모으기가 쉽지가 않아요. 의견을 조정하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이런 단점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어떤 걸 하고 있냐면 대의 민주주의를 하고 있어요. 대의 민주주의가 뭐냐면 우리가 뽑은 사람들이 가서 뭘 결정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끝, 그러니까 뜻을 대신 이제 전해준다라는 뜻이죠. 그 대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우리 반 반장이 전교 어린이 회의에 갈 때는 얘기를 하겠지. 이런 얘기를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반장이 무조건 자기 맘대로 그런 뜻을 전달하는 거는 또 민주주의가 아니겠지. 민주주의의 다양한 예는 당연히 뭐 학생자치회, 주민자치회라든가 아니면 공청회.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공청회에 대해서 얘기했죠. 지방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설명하고 얘기하는 거. 여기 보면 이제 진주시 자전거 이용 활성화를 위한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거는 뭐 지방의회. 지방의회도 지방자치제 때문에, 아, 지방장치제 아니고요. 지방자치제 때문에 지방 스스로의 문제를 결정하기 위해서 만든 게 지방의회예요. 어허, 또 여기 보면 또 뭐 어떤 내용이 있나?
민주주의를 이루- 이루려면 모든 사람이 태어나는 순간부터 인간으로서 존엄과 가치를 존중받아야 돼. 차별받으면 안 된다는 얘기지. 어, 차별 no no. 차별 no no예요. 국가나 다른 사람들에게 구속받지 않고 자신의 의사를, 야, 구속받지 않고 얘기가 나오니까 또 미얀마 얘기가 나오네요. 또 아유, 너무 슬퍼. 또 몇십 명이 죽었다고 나오던데. 자신의 의사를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자유를 인정받아야 한다. 자유 되게 중요하죠. 다른 사람에게 다른 사람의 자유를 침해해서도 안 되고 신분, 재산, 성별, 인종에 따라 부당하게 차별받지 않고 평등하게 대우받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 뭐야, 우리 맨 예전에 나왔었는데 게티스버그 연설 기억나요? 아이고, 뭐 말을 글씨를 못 써. 게티스버그 연설. 게티스버그 연설에서 어, 게티스버그 연설 누구 한 거예요? 이 정도는 우리 상식으로 알아야 되지, 우리 친구들. 그래서 이건 에이브러햄 링컨이 한 거잖아요. 링컨이. 마, 어 이거 뭐 가장 중요한 거 맨 마지막에 뭐라고 하냐면 국민의 어 국민에 의한 어 국민을 위한 그런 국가가 될 것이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 그치? 게티스버그 연설 다시 한번 찾아볼까? 그때 한번 찾아보긴 했었는데. 음, 게티스, 여기다 게티스버그의 연설 있잖아. 게티스버그 연설 여기 나와 있네요. 천구 어 여기 있네. 지금으로부터 팔십 년 하고도 칠 년 전에 나오 천팔백육십삼 년 십일월 십구 일이네. 마지막에 보면은, 아이고야, 잘못했다. 어 인민의라고 하면 좀 그런데 이제 국민의예요. Of the people, by the people, for the people. 그러니까 어 국민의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의 국민을 위한 어, 국 정부는 지상에서 사라지도록 사라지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라고 얘기를 했죠. 게티스버그 연설문은 링컨 박물관에 있고요. 어, 본래 국가와 정부의 존재 이유를 설명한 유명한 연설문이다라고 나와 있죠. 이거가 이제 민주주의를 설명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민주주의의 기본 정신, 인간의 존엄. 오, 되게 중요한 말이에요. 자유, 평등. 우리 세 가지 한번 볼까? 그럼 민주주의의 기본 정신은 인간의 존엄, 그 다음에 자유, 평등. 중요한 말이다. 인간의 존엄과 자유와 평등. 우리 모두는 인간으로서 소중한 가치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태어날 때부터 존중받을 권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차별받지 않는 것이죠. 뭐 어, 장애나 성별이나 아니면 뭐 피부색이나 종교 같은 걸로 차별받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자유, 가고 싶은 곳은 어디나 갈 수 있는 자유가 있다. 그리고 또 평등, 책은 똑같이 일주일에 다섯 권씩만 빌릴 수 있다. 이런 평등이죠. 음, 선거를 민주주의의 꽃이라고 부른다. 그럼 민주주의의 꽃이란 건 선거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알아야 돼요, 친구들이. 오늘날의 모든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지역의 중요한 일을 결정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자신의 뜻을 전달할 대표를 뽑아 그 사람들에게 자신의 생각을 전달하게, 이걸 뭐라 한다 했어요, 선생님이? 대의민주주의라고 한다고 했어요. 자신의 뜻을 대신 전달해 주는 거니까요. 국민이 자신을 대표할 사람을 직접 뽑는 선거는 민주주의의 기본이에요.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공정한 선거를 하기 위해서 네 가지 원칙이 있어요. 선거의 기본 뭐 사 대 원칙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첫 번째, 보통선거. 십팔 세 이상이면 누구나 투표할 수 있고요. 평등선거, 누구나 한 표만 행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승만 때 삼일오 부정선거가 이 모든 것에 어긋나죠. 그리고 직접선거, 내가 직접 한다. 엄마가 하지 않아요. 비밀선거, 다른 사람한테 어, 누가 누구 찍었냐고 알려줄 필요가 없다 이거죠. 비밀선거예요. 이렇게 네 가지 알고 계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맨 처음에 어떤 거요? 자, 보통선거, 그 다음에 평등선거, 그 다음에 비밀선거, 그 다음에 직접선거. 오늘 좀 알아야 되는 개념들이 좀 있죠. 자, 선거관리위원회라는 게 있어요. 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와 국민투표가 공정하게 이루어지도록 하는 독립된 기관이에요. 부정선거가 일어나는지 감시하고, 그리고 국민에게 선거에 관한 올바른 의식을 갖게 한다. 이런 기관이 어디다? 선거관리위원회다. 이거는 지역마다 다 따로 있어요. 뭐 이렇게 전국에 하나 있는 게 아니고. 검색 한번 해볼까요? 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해서. 선거관리위원회. 우리 홈페이지가 있네요. 여기는 아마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일 거예요. 아마 가장 높은. 음, 뭐 좀 보고 싶은데 어떤 걸 볼까? 얘는 뭐야? 오, 이거 우리 선거하는 이북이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청소년용 이북을 한번 볼까? 어떤 얘기가 있는지. 대한민국의 유권자가 되다. 뭐 좀 긴데. 아, 이게 왜 그러냐면 만 십팔 세 이상이다, 이상, 이상이다기보다는 여기 보면 써있죠. 우리나라는 이천이십 년에 실시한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만 십팔 세가 된 청소년에도 선거권을 어, 부여하였습니다. 원래는 그 만 이십 세, 만 십구 세 이렇게 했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고삼 언니 오빠들도 선거에 참여할 수 있게 됐기 때문에 이런 어, 관리하는, 아니 이걸 선거를 배워야 하는 그런 교육 내용이 필요했던 거죠. 진정한 유권자가 되기 위해선 관심을 가지고 지식을 쌓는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렇군요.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참 이것저것 좋은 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거 왜 안 넘어가? 야야야야. 어, 막 넘어갔다. <laughs> 여러분들이 시간 있으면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가 부정선거를 막고 선거를 교육하는 일을 한다. 뭐 이런 여기 나왔잖아요. 선거에 관한 올바른 의식을 갖게 하는 교육을 한다라는 것이 선거관리위원회에서 하는 거라고 얘기를 했죠. 오늘 여기까지인가 봐요. <laughs> 우리 오늘 어떤 얘기를 했는지 한번 복습을 한번 해볼까요? 맨 처음에 정치가 무엇인가, 민주주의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배웠어요. 정치. 우리 넓은 의미에서의 정치를 봤고요. 좁은 의미에서 정치를 봤고요. 또 민주주의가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봤어요. 민주주의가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봤고, 그리고 또 어, 민주주의의 기본 정신은 인간의 존엄, 자유와 평등이고, 그리고 민주주의의 꽃은 뭐다? 선거다. 네, 선거는 네 가지 원칙이 있어요. 보통선거, 평등선거, 비밀선거, 직접선거가 있고, 이 선거를 관장하고 교육하는 곳은 선거관리위원회다 라고 하는 것을 오늘 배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생활 속 민주주의를 실천하는 태도를 가져봅시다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고 마칠게요. 안녕.